조시 맥도웰이라는 그리스도인이 있습니다. 오랫동안 알코올 중독자였던 아버지의 학대로 인하여 조시는 아버지를 증오했고 학대를 견디지 못해 집을 가출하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여러 해 지난 후 아픈 기억으로만 가득한 집을 향해 다시 조시 맥도웰은 용기를 내어 돌아왔습니다. 아버지를 만난 조시는 아버지를 향하여 아버지, 저는 예수님을 영접하고 난 후 저에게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어요. 이제 저는 아버지를 진심으로 사랑하게 되었어요. 한 시간가량이 지났을 때에 아버지는 조시를 불렀습니다. 얘야, 내가 만난 하나님께서 내게 행하신 일을 나에게도 행하실 수 있다면 이 시간 그분께 나의, 나도 기회를 드리고 싶구나. 나를 위해 기도해 주지 않겠니? 그날 그 자리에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알코올 중독자였던 조시의 아버지가 조시와 함께 영접 기도를 하고 예수님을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알코올 중독자인 아버지의 삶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아버지는 아들에게 그리스도 안에서 자신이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는 것을 입술로 고백하게 되었습니다. 오랫동안 알코올에 중독될 정도로 알코올을 의지하고 살았다면 아버지의 마음에는 깊은 상처가 있었으며 현실에는 견딜 수 없는 고통이 너무나 컸을 것입니다. 자기 자신에 대한 원망도 견디기 힘든데 가족도 이웃도 공감도 도움도 줄 수 없는 상황에 알코올 중독자였던 아버지가 할 수 있었던 일은 점점 깊은 동굴 속에 자신을 숨기는 것밖에는 없었을 것입니다. 복음은 이처럼 깊은 상처를 가진 사람도 완전히 변화시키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바꾸시는 능력은 초자연 현상과 같은 기적만이 아니라 복음의 사람으로 세상을 바꾸고 계십니다. 복음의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상담자 엘드리지는 어떤 책의 서문을 읽다가 삶을 바꾸어 놓는 구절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읽었던 책에서 얻은 교훈을 소개하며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이 글을 읽는 순간 꼭 나를 겨냥하는 말처럼 들렸습니다.
저자인 질 벨리는 책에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세상에 무엇이 필요한지 묻지 말고 무엇이 당신에게 새로운 생명을 주고 새로운 삶을 살라고 하는지 물어보라. 세상에 필요한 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생명을 얻은 사람이기 때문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세상에서 필요로 하는 것은 초월적인 지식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새 생명을 얻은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에서 어떻게 역사하고 계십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얻은 새 생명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을 통하여 오늘도 하나님은 구원과 회복의 역사를 이루어 가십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세상을 구원하시는 지혜, 능력에 대하여 말씀하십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향하여 십팔 절 말씀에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하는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니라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복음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복음은 미련한 것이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복음은 세상의 논리와 방식과는 거의 정반대의 길로 나아가라고 하기 때문입니다. 당연히 세상에서 자기의 만족과 욕심을 위해 살아가는 사람이라면 그 반대의 길을 알 수도 따라갈 수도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복음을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저와 여러분은 복음이 우리 안에 이루신 그 말할 수 없는 신비와 능력과 변화를 통하여 이제 세상의 가장 완전한 지혜와 능력이 세상에 있지 않고 하나님께 있음을 인정하고 고백하며 따라가는 인생이 되었습니다. 십구 절 이하에서 바울은 하나님께서 세상의 지혜로운 자들을 멸하시고 총명한 자들을 폐하셨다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적 인간적 지혜로는 십자가의 메시지를 깨닫는 지혜자도 없고 선비도 없고 변론가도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지혜를 폐하셨으므로 세상이 자기 지혜로는 하나님을 알 수가 없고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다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전도자들이 전한 복음은 세상의 어떤 지혜와 총명으로도 할 수 없는 가장 위대한 일을 행하셨고 행하고 계십니다. 바울이 이러한 선언을 하는 것은 당시 고린도 지역은 해상 무역의 거점으로서 경제적인 발전뿐만 아니라 융성한 문화와 학문의 발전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당시 고린도 지역에는 철학, 수사학, 변증학, 수학, 물리학, 천문학과 같이 이러한 학문들이 다른 도시보다 더 탁월하게 발달된 도시였습니다. 그래서 논리적으로 증명된 것들만 참된 지식과 지혜로 보았고 증명된 진리만이 인간을 자유롭게 하고 행복하게 하는 지혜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이십이 절에 헬라인은 지혜를 찾으라라고 바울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인간의 이성과 논리가 이루지 못한 것을 십자가의 복음이 완전히 이루셨다라는 것을 선포함과 동시에 복음이야말로 세상의 지혜를 초월하는 하나님의 지혜요 하나님의 능력이 된다라는 것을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십팔 절에서 하나님의 능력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삶이 무엇인지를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정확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능력은 십자가의 도임을 정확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에서 도란 헬라어로 로고스입니다. 이 로고스라는 단어가 대표적으로 쓰인 것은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바로 예수님이 로고스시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로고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십자가의 도는 무엇을 말하는 겁니까? 십자가의 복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말씀을 말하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말씀이, 십자가의 복음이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강조하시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단어의 능력은 헬라어로 디나미스라는 단어입니다. 이 디나미스라는 단어는 신체적, 지적, 영적 능력을 말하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은혜는 우리의 신체와 우리의 사고와 우리의 영에 위대한 능력이 되게 하여 주신다라는 겁니다. 십자가의 은혜를 통하여 우리는 육도 회복되고 우리는 생각도 회복되고 우리의 영도 회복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이 고린도 전서 일 장 십팔 절의 말씀을 Good News Bible이라는 영어 성경을 통해 보면 이 일 장 십팔 절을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For the message.
이 십자가를 믿는 사람을 향하여 말씀하시는 메시지라는 거예요. 십자가가 뭐라고요? 하나님의 메시지라는 거예요. 십자가의 도는 하나님께서 이 땅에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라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비밀과 능력의 어떠하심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내어주사 십자가를 통하여 완전한 승리를 통하여 십자가의 능력과 십자가의 비밀이 얼마나 초월적이고 전능한가를 저와 여러분의 눈에 보여주셨습니다. 바울은 십자가의 복음은 사람을 구원하고 창조세계를 회복할 수 있는 가장 완전한 지혜이고 능력이기 때문에 우리 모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성도들은 그 십자가를 통하여 오늘도 우리에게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의 메시지를 경험해야 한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 땅의 성도들은 가장 완전한 지혜와 능력인 십자가의 메시지를 깨닫고 그것을 살아냄으로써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진정한 메신저의 삶을 살아간다라는 겁니다. 메신저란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받은 사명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는 십자가 없이 기독교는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강조했습니다. 십자가가 없는 기독교는 기독교가 아닐 정도라면 십자가가 우리에게 주는 그 메시지야말로 우리가 기독교를 바르게 이해하게 되는 것이고 기독교 안에 있는 영원한 생명과 복을 누리는 핵심 중에 핵심이 십자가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런데 마틴 루터는 그러나 십자가를 보는 사람들마저 자기 눈으로 이해한다. 사람들은 고통이 많은 세상에서 살아가기에 십자가 속에서 만사 형통의 신비를 찾는 경향이 있다라고 했습니다. 십자가를 자기중심적으로 보는 사람은 그 십자가의 비밀을 잘못 이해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이 십자가를 하나님 중심으로 보게 되면 십자가는 영원한 생명이고 영원한 승리이고 영원한 영광이라는 것을 깨닫게 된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십자가의 도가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십자가의 도를 살아내는 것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삶입니다. 십자가의 능력이 있는 곳에 나의 승리와 더불어 하나님의 승리도 그곳에 함께 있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사는 삶은 십자가의 복음을 날마다 자신의 영혼에 채워나가는 삶입니다.
오래전에 상속자들이라는 티비 프로그램이 있었습니다. 드라마 속의 흙수저 선생님이 다이아몬드 수저 학생들에게 수업 시간에 고전 문학을 읽어오라는 숙제를 냈습니다. 그때 한 여학생이 선생님이 말한 책은 이미 초등학교 때 다 읽었다고 이야기하면서 이미 다 아는 이야기를 또 다시 읽으라고 하는 것은 잘못된 가르침이라고 선생님의 말을 일갈하였습니다. 그때 선생님은 차분한 어조로 학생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책을 읽는 너희가 달라졌기 때문에 책을 읽음으로써 알게 되는 것도 느끼게 되는 것도 깨닫는 것도 그때와 다르기 때문에 읽어야 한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십자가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십자가가 우리의 밖에서 우리 안으로 들어오는 순간 우리가 깨달은 그 십자가는 완성형의 십자가가 아닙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마음 중심에 모시고 그분의 말씀을 성경의 감동을 통하여 날마다 우리 속에 체험으로써 우리는 십자가의 비밀을 깨닫고 그 은혜의 깊은 곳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우리의 영혼에 채우는 과정은 무엇입니까? 읽고 순종하는 것을 반복하는 것입니다. 왜 우리가 십자가를 오랫동안 들어왔지만 그 십자가의 신비가 우리 속에 역사하지 않습니까? 그것은 우리가 십자가를 여전히 지식으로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래 나는 십자가를 이미 알고 있어, 이런 교만이 아니라 하나님, 십자가는 날마다 내 속에 생명으로 충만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라고 고백하며 읽기와 순종하기, 읽기와 순종하기를 반복하게 되면 순종은 우리로 하여금 그 십자가의 메시지를 강하게 느끼게 하여 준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어린아이였을 때 느끼는 십자가와 성인이 돼서 깨닫는 십자가가 다른 것처럼 바로 우리가 순종을 통하여 십자가를 알게 될 때 그 십자가는 우리 안에 더 강력한 능력으로 발휘되는데 이해하는 것을 넘어서 십자가는 우리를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능력이 된다라는 겁니다. 이 변화를 경험한 사람의 가정에는 평화가 옵니다. 이, 이 변화를 경험한 사람의 이웃은 구원을 받습니다. 이 변화를 경험한 사람의 나라는 하나님의 공의를 누리며 살아가게 됩니다. 십자가를 읽고 순종하는 과정은 마치 대장장이가 불에 달군 쇠를 망치로 두드려서 그 안에 있는 불순물과 기포를 빼내어 밀도를 증가시키는 과정입니다. 이제 우리가 십자가를 알았다면, 이제 우리가 십자가를 아는 것을 넘어서 이 십자가의 밀도가 우리의 영혼에 점점점 치밀해져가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왜 십자가를 알지만 십자가로 살지 않습니까? 그것은 십자가를 모르기 때문이 아니라 십자가의 밀도가 작기 때문입니다.
부피라는 것이 있습니다. 좌우 높이의 크기를 곱한 것이 밀도입니다. 부피입니다. 그러나 부피는 같아도 무게가 다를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크기가 같은데 무게가 다른 것은 바로 밀도의 차이입니다. 부피가 크지만 밀도가 작은 스티로폼은 물에 뜹니다. 그러나 같은 크기의 밀도가 큰 돌은 반드시 물속으로 가라앉습니다. 바로 우리가 이 십자가의 밀도가 커지면 커질수록 우리는 믿음 안에 더 깊이 빠져들어 살아가게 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바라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믿음에 깊이 빠져 살아가는 것입니다. 믿음에 흉내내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믿음에 깊이 빠져서 그 믿음이 우리에게 가르치는 자리와 그 삶을 살아내는 것입니다. 바로 이 십자가의 밀도를 통하여 믿음의 깊은 곳으로 나아가는 사람들은 우리가 이전에 경험하지 못했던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은 겉으로 봐서는 다 똑같아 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난을 주시면 반드시 차이를 발생합니다. 사명을 주시면 반드시 차이가 납니다. 우리가 고난 앞에 반응하는 그 수준이 우리의 십자가 밀도입니다. 사명 앞에 응답하는 그 순종이 우리의 십자가의 밀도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사명 앞에 가장 먼저 고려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나의 능력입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사명을 주신 하나님은 우리의 능력을 보고 우리에게 사명을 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 주권적인 계획으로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하나님의, 하나님의 분량에 이르도록 하시는 것이 바로 사명의 본질입니다. 그러니 내가 주께 사명 없이 살아가는 삶은 나의 믿음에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내가 주신 사명, 그 사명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기뻐하시는 그 은혜의 영역까지 도달하는 순간 우리의 안에 있는 십자가의 밀도는 커져서 우리는 더 믿음의 깊은 곳을 다니는 주님과 진정한 동행의 삶을 매일 경험하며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십자가의 밀도가 깊으면 깊을수록, 크면 클수록 우리는 십자가를 통해 사람을 바라봅니다. 십자가를 통해 사람을 사랑합니다. 십자가를 통해 섬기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우리의 인생이 십자가로 인하여 누군가의 마음을 두드리면 그 사람의 마음은 열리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화려한 언변이 아니라, 탁월한 지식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은 우리 모두의 마음을 십자가의 은혜로 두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 공동체로 바로 그런 공동체라는 거예요. 예수 공동체는 지식으로 두드리는 것이 아니라, 능력으로 두드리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로 두드려서 열려지는 공동체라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밀도가 커지는 인생에는 지름길이 없습니다.
십자가의 밀도가 커지는 방법은 그것을 주야로 묵상하며 묵상한 말씀을 순종하는 이 대장장이가 쇠를 두드리는 것 같은 과정을 반복하는 유일한 길입니다. 조지 난다 보드맨이라는 목사님은 십자가는 천국 문턱에 이르기에 충분할 만큼 높으며 유일한 사다리라고 하였습니다. 천국에 이를 만큼 높고 유일한 사다리는 십자가밖에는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십자가를 통해 하늘로 하나님이 바라시는 분량에 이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삶은 십자가에 달리신 그리스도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본문 이십사 절을 잘 보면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그리스도로 살아가는 것이 가장 완전한 지혜와 능력으로 살아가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예수님은 자신을 부인하는 사람에게 먼저 찾아가 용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십자가의 예수님은 자신을 십자가의 형틀에 넘겨준 사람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하여 자신의 몸을 영원한 속죄의 제물이 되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손과 옆구리를 찌르는 칼과 창에 대하여 자신의 생명을 아낌없이 내어줌으로 칼과 창을 단번에 영원히 이기셨습니다. 우리가 이 주내교회를 통하여 하나님 앞에 날마다 증명해야 되는 것은 나의 노력과 나의 능력이 아닙니다. 내 속에 있는 십자가입니다. 내 속에 있는 십자가가 주내교회를 통하여 드러나기 시작하면 하나님의 교회는 부흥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교회는 구원받은 사람의 수로 더 많아질 줄로 믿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우리가 왜 성경을 읽습니까? 나의 유익을 위해 읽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 읽는 겁니다. 이 땅의 성도들이 성령을 통하여 하나님의 신비요 하나님의 능력인 그 십자가의 메시지를 깨닫고 그 십자가의 메시지를 가지고 사랑하고 존중하며 이해하고 용서하며 섬기는 그 사람의 존재와 능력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 제물이 되는 것입니다. 이 땅의 성도들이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를 때 그 사람의 언어, 성품, 행동, 비전은 하나님께서 가장 강력하게 쓰시는 의의 도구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언어에 십자가가 있다면 여러분의 언어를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성품에 십자가가 있다면 하나님은 여러분의 성품을 사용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전 우리 주님의 모든 성도님들의 존재와 인생이 하나님이 쓰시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쓰시는 가운데 축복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쓰시는 가운데 형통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쓰시는 가운데 영광이 있습니다. 내 인생 하나님이 안 쓰시면 후패하고 후퇴합니다. 나의 믿음이 처음 그 믿은 그 순간보다 더 뜨거워져 있습니까? 아니면 그날의 기쁨과 감격은 사라지고 먹먹하고 무딘 가슴을 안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십자가, 십자가. 내가 볼 때에 나의 마음의 큰 고통 사라져. 사랑하는 주님의 성도 여러분, 십자가는 우리의 지식이 되어야 됩니다. 십자가는 우리의 성품이 되어야 됩니다. 십자가는 우리의 행동이 되어야 됩니다. 십자가는 우리의 비전이 되어져야 됩니다. 그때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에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십니다. 라이먼 비처 목사님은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힘은 예수님의 사랑으로 점화된 마음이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으로 점화된 마음만이 그곳에서 일으키는 그 열기와 빛이 주님의 교회를 아름답고 형통하고 부요하게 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것을 이해하시길 바랍니다. 토마스 캠피스라는 신학자는 참고 순종하며 십자가를 져라. 그리하면 마지막에는 그 십자가가 너를 져줄 것이다. 우리의 영적 수준이 어디까지가 되어야 됩니까? 바로 십자가가 우리를 지고 가는 그 수준까지 우리는 도달해야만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지식으로 아는 것을 넘어서 예수 그리스도로 사는 인생이 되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사는 인생이야말로 하나님께서 그 속에 신령하고 신비하며 초월적인 것으로 그의 인생을 붙들어 가시는 하나님의 은혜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주님의 성도 여러분, 십자가가 여러분의 지혜입니까? 십자가가 여러분의 능력입니까? 혹시 다른 능력을 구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다른 지혜를 사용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십자가의 비밀을 깨달은 그 순간 바울이 취한 가장 위대한 신앙적 행동은 무엇입니까? 내가 이전에 알던 모든 것을 배설물처럼 여기는 버림이었습니다. 바로 바울의 삶은 버림으로부터 시작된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 버림의 은혜가 있지 않다면 우리는 십자가의 능력 없는 삶을 반복할 뿐입니다. 사랑하는 주님의 성도 여러분, 십자가의 복음이 우리의 능력 되시기를 원합니다. 십자가의 복음이 우리의 미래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십자가의 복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의 삶을 이끄시고 세워가시는 그 은혜로 충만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십자가는 구원의 상징입니까? 나를 변화시키시는 하나님의 능력입니까? 자비로우신 주여, 여기에 예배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십자가의 도가 하나님의 능력임을 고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십자가의 도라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 땅을 이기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 이성의 영역이 아니라 믿음의 영역을 살아내는 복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주님의 모든 성도들은 십자가를 통하여 하나님의 의의 도구로 살아가는 은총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